<clears throat> 이 모르가나 서폿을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제 Q를 찍을지 W를 찍을지 고민을 많이 합니다. 저는 보통 인베를 안 간 이상 그냥 W 찍습니다. 그리고 은근슬쩍 까비. 오! 오, 죽었다. 아니, 힐을 왜 안 써줘? 오케이. 망했는데 이거.
내 고통을 복수를 내리라.
와! 잘하는데? 좀 한다? 오케이. 저는 W를 선마하겠습니다. 쫙쫙 달죠. W 선마라 모르죠. 그냥 맞으면 쫙쫙 달아요. 이게 W 선마하면 W가 생각보다 아파요. 근데 이제 보통 W 선말 안 하니까 잘 모르더라고. 오, 티티티티. 어, 무서워. 띠띠띠띠띠. 띠띠띠띠띠. 아, W 써버리고 싶다. 그러면 우리 팀 원딜이 꽤 많아겠지? 이런 약간 돌진하는 서포터 Q를 절대 저는 먼저 쓰지 않습니다. 음, 빠이. 뭐 이게 방금 바루스가 Q를 땡기면 자기 이속이 느려지거든. 그럼 뭐 Q 맞는 거지 뭐. 너무 생각이 없었지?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돌격까지.
네가 날 떠나는 게.
아, 이거 아니네. 개꿀. 개꿀.
<clears throat> 맞았다. 멍청한 녀석. 어, 안돼. 왜 날 때려. 오케이. 에이, 멍청한 녀석. 아, 이쯤에 하면, 아, 까비. 둘. 무조건 맞는다. 아, 고수인데? 끝났죠. 이런 게임 끝난 거지. 안돼! 아, 살았다. 지금 아직 그 뭐냐, 오케이, 이렇게 초시계가 있어가지고 전 절대 죽지 않습니다. 맞았죠? 어? 아, 네! 아! 썼는데? 그래도 게임은